간호조무사 공부를 한다면 국비반, 일반반 무엇이 좋을까요? 간호조무사는 일 년의 기간이 필요합니다. 당연히 수강료도 많이 들겠죠. 수강료, 국가 지원을 받으며 다닐 것인가? 아님 내 돈 내고 다니냐의 차이입니다. 간호조무사 교육은 국비반이든 일반반이든 채워야 하는 시간과 과정은 같습니다. 국비반을 신청하려면 국민내일배움카드를 받고 국비 신청하면 삼백만 원 기본 지원합니다. 어디서? 고용이십사에서 출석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 매월 훈련 장려금 또한 받아요. 일반반 국비 지원 없이 오로지 내 돈으로 다닌다. 일반반은 수강료를 내야 하지만 입학이 자유롭고 빠른 과정 이수가 가능합니다. 속성 과정을 원한다면 정말 빠짐없이 다녀야 합니다. 만일 시간을 채우지 못하고 다니다 말다 하면 일 년 반, 이 년으로 길어질 수 있다는 무서운 단점도 있습니다. 두 가지 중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는 개인의 상황과 선호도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열정과 노력으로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. 간호조무사 국비반 일반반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수유 메디칼 간호학원.